From the Caves. 깊은 동굴일수록 새로운 이상현상들과 함께 점차 저희 목숨을 압박한다는 오늘의 공포 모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류입니다. 오늘 해볼 모드는 From the Caves라는 모드를 들고 왔는데요. 이 모드는 처음에는 조용하지만 주변 환경을 이용해서 저한테 공포감을 심어주는 공포 모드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 모드에서 오씨와 함께 나와주시죠.
에이, 어, 어, 어.
오씨와 함께 엔더 드래곤까지 진행하는 목표로 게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오랜만이네. 그때 조현병 모드하고 지금 또 처음 오는 건가?
아, 반갑습니다.
그때 이후로?
그치, 그치. 진짜 오랜만이지, 오랜만이지.
<laughs> 일단은 오늘 모드 이름이 동굴 속에서거든? 동굴 안에 들어가야 무슨 일이 있겠지? 그 전까지는 아마 큰 일이 없을 것 같아. 일단은 게임을 시작했으니까 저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거는 저희가 손전등을 만들어야 돼요. 구리랑 철이랑 유리병이랑 버튼이랑 redstone 있으면 되거든? 많이 필요하네 뭐가. 일단 먹을 거부터 좀 잡자. 아, 동, 주변에 동물들 있었는데. 그렇게 시작된 생존기. 가장 먼저 할 일은 식량부터 찾기로 정했는데요. 일단 난 시작하자마자 좀 국룰로 마을을, 마을을 찾거든?
응. 나도 지금 그래서 말 찾는 중이긴 해. 계속 달려가면서.
마을부터 찾아보자.
응,
얼마 뒤 인트로를 찍고 돌 도구 제작에 동물들로 식량을 조금 얻어주니 첫 번째 밤은 금세 찾아왔습니다. 너 흰 양털 하나 있냐?
응, 여기. 응. 자, 너, 너 자. 에, 에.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이거 뭐야? 야, 자는데 옆에 눈, 눈알 나와.
엥? 뭔 소리야?
뭐야? 너 안 보였어? 아, 너 나가 있었구나. 내가 자, 나가서 자신 거구나.
응.
나 자는데 옆에서 눈알이 쳐, 나 쳐다봤어.
오, 씨, 뭐야?
야, 말 그대로 그 마인크래프트 눈이 아니라 그냥 진짜 사람 동공.
어, 극혐인데?
깜짝 놀랐네. 넌 줄 알았네.
<laughs> 어, 그럼 무슨 말이, 무슨 의도야, 그거? 이- 너 하- 항상 이렇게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의도가 개불신해, 그냥.
<laughs> 아이, 너가 좋아서 그렇지. 네, 일부러 그러겠어.
그런 거야?
음, 음, 당연하지.
오케이.
뭐야?
왜?
이거 발소리 나만 들림 방금?
발소리?
어.
무슨 발소리?
나 가만히 있었는데 발소리 들렸잖아.
어, 근데 나도 아까 그런 비슷한 거 들리긴 했어. 그 아래에서 들려.
아래에서? 아니 난 발소리 이페, 이펙트도 보였어.
그러니까 땅 아래에서 약간 들린.
그런데 생존기 초반 오씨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지만 식량을 찾는 동안 계속 누군가가 옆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는데요.
왜 그러지?
야, 마을 있다 저기 저기.
나 이거, 이거 먹을 거 다 캐고 있을게.
음흠. 어. 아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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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왔어?
응.
뻘보네, 이거 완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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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에 <laughs> 스티브 나왔다고 내 옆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가 아니라.
<laughs>
이번 생존기에서 이상현상은 저에게만 몰려왔고 조금은 억울했지만 주민마을에서 얻을 수 있는 손전등 재료는 전부 구해주었고 저희는 다음으로 지상에서 가장 구하기 힘들 것 같은 redstone부터 찾아 나서기로 했습니다. Redstone 피라미드 같은 데 사, 찾아야 될 것 같아.
여기 버려?
응.
오케이, 그러면은.
어딨어? 사막 지형이 뭐야? 야, 야 그래 땅속에 뭐 캐는 소리 들려 여기 이쪽에.
뭐야?
너 안 들렸어?
어, 내가 말했잖아. 근데, 아니, 내가 말했잖아. 이런 거 틀린다니까?
아, 들리는데 왜 말을 안 했어?
어, 아니, 맨 처음에 사실 났을 때, 너, 너도 그때 맨 처음에 돌장비 만들 때, 어, 너도 캐나보다 이 생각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너가, 너가 개멀리 있어서, 아니, 뭔가 긴가민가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확- 이제 약간 확신이 드는 것 같아.
어. 어. <laughs> 아니 그러면 혼자 어? 하고 있는 게 알, 아니라 <laughs> 알려줘야지. 정보를 니만 알고 있어.
<laughs> 미안해.
<laughs>
알았어. 음, 사막 쪽으로 가보는 게 가장 그게 낫겠지?
다음날 보트를 타고 사막을 찾아 나선 길. 저희는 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 멀리 외딴 등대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바로 오씨에게 상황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거 뭐야?
뭐?
이거 뭐야?
뭐, 뭐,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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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저거 구조물 저거 안 보여? 우리 바로 앞에 이거.
에? 안 보이는데?
어, 어? 어? 나 보인다. 저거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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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냐 이거? 이거 모두 건축물인가 보다.
저게 뭐야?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뭔가 나왔어.
이거 거미줄 껴있. 어, 야, 발소리 지금 들리지?
어.
오!
바로 가봐. 바로 가봐. 에, 왜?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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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잖아.
<laughs> 뭐 나온다니까 봐봐.
어?
내가 말했잖아.
어, 뭐야? 씨. 아, 너무 무서운데?
피부가
아, 방금 뭐, 생, 너 봤어? 스티브 생긴 거?
음, 피부 좀 창백했음.
어, 나 진짜.
겁 진짜 많네.
조용히 해. 어, 뭐야. Check the wind.
바람을 확인하라. 날씨를 확인하라. 가마솥이 비어있으면 비가 오지 않는다.
당연한 소리를 너무 거창하게 하시는 것 같네요.
비가, 비가 안... 오, 야, 옆에도 있네, 이거.
어?
유적지 같은 거, 이거.
아, 그래?
그지?
어, 상자다. 어, 망원경, 망원경이다. 야, 구리에 뭐, 여기, 구리도 있고, 가죽도 있고, 뭐.
어, 구리 다, 오케이.
야, 뭐.
redstone만 찾으면 돼. 이거 구리도 필요한 거였어.
아, 그래?
어. 그렇게 찾은 등대에 올라오니 거의 모이게 된 손전등 재료들. 저희는 손전등의 마지막 재료인 redstone을 찾아보려 다른 건축물로 가려고 했는데요. 보이지?
음.
누가 봐도 컴매 거, 거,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인위적인데?
대수상, 이거보다, 이거보다 더 수상한데? 이거보다 더 수상한데?
어, redstone 이게 하나. 뭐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여기 바닥 봐봐.
어, 그래?
바닥에 있네.
아, 아, 어.
Nice nice 나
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 나이스, 두 개.
redstone 너 두 개 있어?
어.
그러다 우연히 등대 옥상에서 redstone도 찾게 되었고 저희는 그저 탐사를 위해 등대 옆 구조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대로 쭉 올라가서.
여기네.
어디 보자. 음,
샌즈 있는데 여기?
그니까. 내려가 볼까?
응응.
야, 야, 야!
<laughs> 뭐 있어?
야!
봐봐.
뭐 없어. 어, 상자 있다. 상자 뭐 없어, 근데.
그래? <laughs>
음.
이제 음, 이제 나가서 근데 여기 양, 양털 이런 거 캐봐야지.
야, 우리 자야 돼.
여기 아래 뭐가 있어? 뭐가 알아? 여기 딱 봐도 시, 수상.
어? 봐봐, 여기 아래 공간 있잖아.
무슨 존벌. 어,
그냥 있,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이런데 없을 리가 없어. 아, 아.
오, 상자 있어.
뭐 있어 거기야? 안에?
책과 기펜, 책과 기펜, 상자, 폭약. 뭐 약간 이런 느낌.
일단, 일단 위에 닫게. 이거 뭐야, 여기 길이야?
응, 길인 것 같아. 미로? 응.
여기까지밖에 없네?
음. 아이, 뭐 없네. 어, 다락문.
화약 많다. 좋다. 어, 오케이. 책과 기펜 이거 뭐 쓰여져 있나? 야, 길어. 길어. 그렇게 건물에 숨겨진 지하로 내려와 책을 펼쳐보니 누군가를 피해 저희가 있는 공간까지 도망쳐왔다는 누군가의 메모가 오 페이지 내내 빼곡하게 적혀 있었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플레이스 한번 꺼볼래?
어, 어.
끄면 이 정도인데 이제 켜서 우리가 이제 동굴을 들어가야 돼. 이런데 들어가서 키면은 다 보이잖아, 그치?
아, 아.
이런 느낌으로 동굴 탐사 시작해보자고. 다음화에서 저희는 책의 메모 속 무언가를 피해서 동굴 탐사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아직 누군지도 모르는 녀석을 피해 엔더드래곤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실수록 다음 생존기 영상은 빠르게 올라옵니다. 공포 전문가 등급에 가입해주신 분들과 공포 부대장 등급에 가입해주신 할티나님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